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캠프 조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 다시 한번 뭉쳤고요.
얼마만이에요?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
여기 방포항입니다. 방포항.
방포항이라는 서해 쪽 태안 꽃지해수욕장에 가깝죠.
그렇죠. 바로 옆에가 꽃지, 바로 뒤에는 방포해수욕장. 네.
아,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방포항이라는 곳에 왔고요. 어제 밤에 와서 이제 촬영을 지금 시작했고요. 또 오늘 대충 저희 세팅한 모습 잠깐 보여드리고, 또 여기 지금 물이 빠졌어요. 또 이제 조개를 잡을 건데, 조개 여기 또 조개가 뭐가 많이 나온다고 그러죠?
여긴 바지락이죠. 바지락.
바지락.
예.
역시 서해는 바지락이네요.
그렇죠.
<laughs> 동죽은 아닌가?
<laughs> 동죽은 청포잖아요. 모래인데 여기는 자갈이라서 바지락이 좀 많이 나오죠.
아, 제가 또 해루질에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 <laughs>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여기는 이제 자갈에 밑에 뻘이 있는 층이라 가지고 바지락이 좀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바지락도 한번 체험을 해보고, 그리고 지금 간단히 저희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보여주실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한번 가시죠.
네. 네.
자, 요거는 제 루프탑 텐트고요. 오늘은 annex를 치지 않았어요. 간단 모드로. 저는 이제 원래 조용히 캠퍼랑 오면 저는 간단 모드로 갑니다. 자, 그리고 타운 이게 몇 짜리죠?
빅돔 S.
빅돔 S 5m.
예, 5m짜리. 네.
네. 오늘 빅돔 S 5m 우리 쉘터 세팅을 또 어떻게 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입구를 이쪽으로 만들어서 들어오자마자 네, 우리의 밥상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면 조용일 캠퍼 아이스박스와 제 아이스박스가 있고, 근데 아이스박스 간단히 얘기해 드릴게요. 뭐 리뷰 방송은 아닌데, 요거 카바 있는 것과 카바 없는 게 있잖아요. 같은 스테인레스 맞죠?
네.
스테인레스 아이스박스인데 요 카바에 있는 게 별거 아닌데 이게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이걸 뭐라고 그러죠?
폴딩 박스.
아, 폴딩 박스.
네.
폴딩 박스 또 샀네? 이거만 있지 않았었나요?
아, 그거는 좀 작은 사이즈라서 이제 팩하고 이제 망치 같은 거 넣어서 다니는데, 좀 무게가 있다 보니까 위에 이제 상판 깔아주게 되면 이제 여기서 뭐 조리도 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놓은 거죠.
그렇죠. 도마처럼 식탁처럼 쓸 수도 있고요.
네. 뭐 필요할 때는 또 거기서 망치도 꺼내가지고 팩도 박을 수 있고 뭐, 예, 보관이 가능하죠.
테이블처럼. 그 작은 폴딩 박스와 큰 폴딩 박스가 이렇게 정리가 되고, 요거는 또 뭐라고 그러죠?
네. 예.
요거 싱크대 같이 생겨가지고
아, 그거 폴딩 캐비넷. 폴딩 캐비넷.
폴딩 캐비넷도 있고, 요건 이제 그 해바라기 버너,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여기 이게 우리 조용일 캠퍼는 버너를 이렇게 두 개씩 써요.
네. 해바라기 버너. 네.
해바라기 버너를 하나 쓰고 또 이렇게 거치대 버너를 써서 one 버너를 써서 두 가지 요리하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또 여기는 우리 설거지하고 사용하실 물펌프와 저번에 리뷰해드렸죠.
원버너.
물펌프와 이렇게 우리 물, 그리고 저쪽으로는 전기장치와 서큘레이터를 돌리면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거는 캠프타운 자체에서 나오는 그 수납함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굉장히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예, Organizer.
필요성이.
먼저 우리 이제 요 앞에 우리가 텐트를 친 view를 한번 보시면서 현재 지금 물이 다 빠진 상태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뭘 하는지 한번 좀 볼게요.
건너서 요 섬을 가고 또 요 섬에서 건너서 요 섬을 가요. 그리고 또 요 섬에서 요렇게 물이 빠지면 요렇게 해서 제가 있는 곳까지 다 연결이 돼요.
어제 왔을 때 여기 다 잠겨 있어요. 섬이었는데.
진짜.
네.
그리고 새벽에 파도 소리 바람이 많이 부니까 와, 파도 소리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이고, 뭐 잡았어? 봐봐. <laughs> 귀엽다. 이게 무슨 물고기지? 망둥어. 망둥어 새끼구나. 망둥어인지 어떻게 알았어?
네? 아빠가 가르쳐줬어.
이야.
새우야.
새우도 있어?
네. 아, 나 엄청 많이 잡았는데. 지금 손으로도 잡혀요.
잡혀?
잘 볼까요? 잘 보세요. 이렇게 뒤로 한 다음 해서 낚아채면 이렇게 두 마리.
응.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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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우와, 다시, 다시, 다시. 살짝만. 새우 두 마리나 잡았네.
보여요? 네.
오야.
새우를 여기 엄청 큰 거 있어요, 물고기가. 하지만 저는 이거 갖다 주고 와야 돼.
<laughs> 많이 잡아. 뭐 있어? 오늘 뭐해? 봐봐. 뭐 잡았나? <laughs> 우와, 쏙도 잡았네. 가재구나. 저 쏙이지, 저게. 쏙이. 이게 조개가 뭐야, 이게.
아, 이만큼이 안 나오네. 우리도 사는데 5,000원 이만큼 먹고 씨,
땅 파니까 나와? 많이 잡으셨네요.
많이 잡았어요?
프로신데, 프로. <laughs> 자, 여러분, 조개 잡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밑으로 깊게만 파면 절대 조개가 나오지 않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확장해 가면서, 여기 또 있죠? 죽은 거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조개인지 돌인지. 그래서 여기 있다. 여기라 여기. 이런 식으로 옆으로 확장하면서 이렇게 파는 게 요령이에요. 이렇게 파다 보면 여기 또 나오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바닥으로 깊게 판다고 조개는 절대 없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늘려나가면서 조개가 있는데 얘는 죽은 거고, 이렇게 늘려나가는 거예요. 늘려나가면서도 이 흙들을 이렇게 한 번씩 보다 보면 조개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깊게 파는 게 아니고 옆으로 확장해 가면서, 여기 또 나오죠, 조개?
그거 아니야?
아이, 살았지.
그거잖아.
죽은 거야?
얼마나 다 먹었네.
이렇게 확장해 가면서 여기 사는 거 있다. 여기 또 이건 돌이다. 이렇게 확장을 하면서 땅을 파줘야 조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조개가 한 번 있으면 또 뭉쳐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지금 여기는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아시겠죠? 이렇게 옆으로 늘려가면서 이렇게 파는 게 요령이에요. 저희가 잡은 거예요. 조개랑 소라랑 쏙이랑 뭐 이제 해감해서 뭘 해먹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여기 수산시장이 되게 유명한가?
네. 안면도 진입로에 있는 관문이지.
아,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 저번에 삼길포항에 비하면 규모가 엄청 크구만, 여기는. 맞아?
규모는 삼길포가 더 크죠.
그래?
네.
근데 횟집이나 이러는 데가 엄청 많은데, 여기는?
그러니까.
이거 더 크네. 삼길포항은 그 신어시장 그밖에 없잖아.
이렇게
와, 저 안에 봐봐요.
이거 새우 10,000원? 이거 1kg 1kg 넣어줘봐.
골고루 섞어서 10,000원이에요?
예.
이모?
예?
골고루 섞어서 10,000원이에요, 언니?
예, 골고루 섞어서 10,000원.
1kg. 그러니까 요거 10,000원, 요거 10,000원 줘봐. 그리고 새우 어떻게 해?
새우는 25,000원.
너무 500씩만 주면 안 돼. 1kg 너무 많아서. 이거 그래 줘봐.
많이 주세요, 언니.
예, 많이 줄.
물 빼고.
알아서 줄게. 아이, 없어. 뭐, 이거 어떻게 되냐?
그것 봐, 몇 마리 더 올라가.
이거 서비스.
알았어요.
됐지?
새우랑 밥만 줘봐, 이거.
알았어.
새우는 구워 먹는 거예요?
자, 요거는 구이찜 생 다 되고요. 구이로 가시려면 이게 더 맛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구이찜 다 되고 얘는 찜용이 더 가능하고.
야,
됐죠?
서비스 몇 마리?
저기 보이는 다리가 꽃게다리라고 합니다. 꽃게다리. 또 꽃게다리라고 하니까 <laughs> 좀 꽃게같이 생겼죠? 이게 집게다리 두 개 이렇게 하고 나머지 옆 다리 꽃게다리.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낚시하는 게 보이시는데 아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렌즈가 아직 많이 좋지가 않아서 저렇게 가슴까지 들어가서 낚시를 해요. 망둥어 낚시하는 거거든요. 배장을 입고 들어가서 낚시하는 건데 저게 진정한 망둥이 낚시죠. 망둥어 낚시. 꽃게다리는 차는 다니지 못하고 사람만 다닐 수 있는데 저기도 어시장이고 또 이쪽도 어시장이에요. 그래서 다리로 건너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다리고, 여기는 굉장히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낚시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참 이렇게 우리나라도 다니다 보면 정말 아름답고 좋은 곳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저희 루프탑 텐트 실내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창문이 있고 여기도 창문이 원래 있는데 오늘 바람이 불어서 좀 추워서 닫아놨고요. 이쪽 창문도 닫아놨고요. 예, 들어오자마자 view고요. 역시 루프탑은 천장에서 올라왔을 때 밖을 바라보는, 이 위에서 밑을 바라보는 view가 최고죠. 제가 사용하는 텐트는 아마비시 루프탑 텐트고요. 이 텐트의 장점은 이렇게 전기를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컨트롤 박스가 있어요. 이 선을 외부에다 연결을 해요. 근데 제 차에는 전기 인버터 작업이 돼 있잖아요. 여기다 연결을 해놓고, 여기 보시면 리모컨이에요. 리모컨을 딱 누르면 이렇게 불이 전등이 자동으로 들어와요. 또 텐트 바닥 쪽에도 등이 있어서 A를 누르면 실내, B 두 번째 버튼을 누르면 바깥 외부. 리모컨으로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리모컨으로도 할 수 있고, 요걸 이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스위치로 등을 수동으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리모컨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 1번 누르면 꺼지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돼 있는 텐트예요. 그리고 콘센트가 있어서 콘센트 꽂아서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 충전, 그리고 매트가 일반 루프탑 텐트 매트보다는 좀 두꺼워요. 그래서 굉장히 누웠을 때 폭신폭신하고 편합니다. 전체적으로 접고 피는 부분은 힐랜더 루프탑 텐트를 사용할 때 보여드렸죠? 접고 피는 모습은 다 비슷해요, 루프탑 텐트는. 이번에 캠핑 방포항에 와서 짬을 내서 간단하게 이제 텐트를, 야마시비 루프탑 텐트가 굉장히 좋은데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아서 가볍게 한번 찍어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포항 캠핑 즐겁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포항 2박 3일 캠핑을 즐겁게 마치고 참 많은 걸 했죠?
그렇죠. 뭐 바지락도 잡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인근에 있는 백사장항 우리 대하축제도 좀 다녀왔죠. 대하 먹었죠, 이제.
그렇죠. 대하도 먹고 회도 먹고 그 뭐지?
회도 먹고,
가리비도 먹고 <laughs> 가리비, 소라, 조개 파티를 또 하고 했는데 그 먹는 모습은 간단하게 사진으로만 찍어가지고 촬영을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리비 소라도 구워 먹고, 예, 뭐 어마어마하게 먹었습니다. 먹는 것도 먹고. 또 이렇게 또 재밌게 2박 3일 이 방포항에서 이제 캠핑을 마무리하고, 우리 다음에 어디로 가죠?
그 어디라고 그랬지?
용담댐.
용담댐으로 지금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요.
굉장히 멀죠, 오시려면?
<laughs> 300km? <laughs>
<laughs> 예, 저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저희가 이제 그쪽에 그 핑클 그 캠핑클럽에서 촬영했던 지인데, 이번에 이제 다음에 한번 글로 가서 또, 예, 2박 3일간 또 멋있는 또 영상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더 많은 걸 준비해서 다음에 영상 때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좀 더 알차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우리 클린 캠핑, 네, 깨끗하게 하고 제가 담배꽁초 하나 없이 깨끗하게 주변에서 버린 쓰레기까지 저희가 다 주워가는 이런 아름다운 캠핑 문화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요, 여러분.
예, 다 치웠죠? 아무것도.
<laughs> 자, 즐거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